안녕하세요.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워킹맘입니다. 어디다 하소연할 곳도 마땅치 않고 그래서 여기에 오게 되었어요. 남편과는 서울에서 버스로 10분만 벗어나면 바로 나오는 경기권에서 거주하고 있어요. 할 수만 있다면야 저희도 서울에서 시작하고 싶었지만 당시 저희가 가진 돈이 많지가 않았거든요. 그래서 친정 부모님의 도움을 받아 그나마 지금 사는 아파트에 들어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네 자체는 마음에 쏙 들어요. 근처에 산도 있고 학군도 잘 되어 있는 데다가 당장 상권이 잘 조성되어 있다 보니 사는데 불편한 게 없거든요. 하지만 제가 육아휴직에서 복귀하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이직을 했는데 그러면서 출퇴근길이 멀어진 게 어떻게 보면 유일한 단점이라면 단점이네요. 전에는 남편과 마찬가지로 자가용으로 20분 정도면 출근을 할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버스도 타야 하고 지하철도 타야 해서 운이 좋으면 1시간, 아니면 보통 1시간 20분씩은 걸립니다. 왕복으론 거의 3시간 가까이 걸리는 셈이지요. 그렇다 보니 집에 오면 말 그대로 파김치가 되어 있기 일쑤였어요. 사실 애만 아니었다면 이직할 일도 없었을 거예요. 원래 다니던 회사도 잘 다니고 있었고 월급도 많았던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크게 부족하지도 않았거든요. 그런데 어머님 아버님의 성화로 저희 계획보다 이르게 아이를 갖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애를 키우는데 돈이 많이 든다는 건 알고 있었는데 그게 제 예상보다 훨씬 많이 들더라고요. 게다가 엄마 마음이란 게 제 자식이 남한테 치이는 꼴을 보고만 있을 순 없잖아요. 정말이지. 뭐라도 해줄 수만 있다면 더 해주고 싶고 그렇잖아요. 저도 별반 다르지 않았지요. 산후조리원에서 만난 여자들부터 시작해서 여기저기서 말이 들려오니까 하루라도 빨리 뭐도 가르쳐야 될 것 같고 옷도 먹는 것도 좀 더 좋은 걸로 챙겨주고 싶어지고 여러 가지로 조바심이 나더라니까요. 그런 와중에 복귀한 회사는 저를 어찌나 서럽게 하던지요. 비록 제가 대기업을 다니고 있던 건 아니어도 동네 구멍가게도 아니고 그래도 나름 직원 수도 100명이 넘고 연매출도 몇십억인 그런 곳이었거든요. 그런데 애엄마에 대한 인식은 아주 저질도 그런 저질이 없었습니다. 회사에 복귀하고 얼마 되지 않았을 때였어요. 사장실로 호출을 하길래 갔더니 퇴직금 얼마 챙겨줄 테니까 알아서 제 발로 나가라는 거예요. 자기는 애 문제로 자리 이탈하고 회사 일에 집중 못하는 그런 직원은 필요 없다면서요. 하지만 저는 그 말이 어처구니도 없고 가당치 않다 싶어서 따르지 못한다 알렸습니다. 마음 한켠으론 묵묵히 버티면서 제 할 일만 잘해내면 사장도 자기가 잘못 생각했다는 걸 깨닫고 저에게 미안해할 거라고 생각하면서 말이에요. 하지만 제가 너무 순진했던 거지요. 어떻게든 열심히 해보려는 저에게 예전과 다른 업무를 배정해준다던가 혼자 지하에 있는 사무실에서 일을 하게 한다거나 정말이지 정신적으로 너무 힘들게 하더라니까요.
그러다 그런 상황 속에서 다른 회사로부터 스카웃 제의를 받게 되었는데 바로 제가 지금 다니고 있는 회사입니다. 회사가 먼 게 마음에 걸리긴 했지만 이직을 안 한다고 해서 얼마나 버틸 수 있을지도 확신할 수 없었고 어쨌든 제가 먼저 지원한 게 아니라 오퍼라 그런지 연봉 조건도 좋았어요. 그러니 저로선 거절할 처지가 못 되었지요. 하지만 이 소식을 들은 어머님께서 애엄마가 돼가지고 밖으로 도내만의 말씀이 많으시대요. 제 딴에는 열심히 살려고 그러는 건데 어머님이 그런 식으로 말씀하시니 속이 어찌나 상하던지요. 그리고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까놓고 말해서 결혼할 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사기 결혼을 당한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억울할 때가 많았거든요. 일단 결혼 전까지만 하더라도 어머님 성격이 저런 줄은 꿈에도 생각을 못했고요. 여러 가지 이해 못할 행동도 많이 하셨어요. 처음 제가 시댁에 인사를 드리러 갔을 때 전 어머님의 얼굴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사람이 어떻게 살아왔는지 얼굴을 보면 다 드러난다고 하잖아요. 저희 어머님은 뭐라고 해야 할지 미운 주름이 많으셨어요. 인상 쓸 때 생기는 미간주름이라던가 처진입꼬리 주름이라던가 그런 거요. 게다가 말씀도 어찌나 괄괄하게 하시는지 보통은 아니겠구나 싶었지요. 하지만 어쩐 일인지 어머님은 결혼식도 혼수도 전부 다 저희들더러 알아서 하라시며 전혀 간섭도 안 하셨고 연락을 자주 해라 마라 그런 것도 없으시대요. 그래서 전속으로 사람이 생긴 것만 보고는 모른다더니 정말 그렇구나 하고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문제는 결혼식이 임박할 때까지도 처음에 저희 결혼에 보태주시기로 한 5천만 원에 대해서 이렇다 저렇다 말씀이 없으신 거예요. 저는 저대로 돈 이야기다 보니 껄끄러워서 눈치만 살피고 있었고요. 그러다 답답한 마음에 여쭸더니 덜컥 제 손을 잡으시곤 당신 사정을 길게도 늘어놓으시대요. 그리고 그때는 식은 코앞이지 어머님하고는 그럭저럭 정도 들었지. 그래서 제가 냉정하게 상황 파악을 못하고 남편이랑 상의 끝에 어머님이 해주신다던 돈은 대출을 받아서 해결했답니다. 그렇다 보니 결혼식을 올리고 나서도 한동안 애 가질 생각은 꿈도 못 꿨지요. 그런데 결혼한 지 1년도 안 돼서 아버님이 쓰러지시고 이래저래 집안에 일이 좀 있었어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하루빨리 손자라도 아버님한테 안겨드려야 하지 않겠냐며 그렇게 밤이고 낮이고 저를 닥달을 하시는 거예요. 남편도 남편대로 마음이 급한 눈치였고요. 그리고 그때 남편이 분명히 했던 말이 아이만 낳으면 어머님이 애도 봐주시고 여러모로 도움을 많이 주실 거라 했습니다. 솔직히 친정에 맡기기도 여의치 않았던 상황이라 그래 여러 가지로 좋은 일 한다 생각하자 마음을 먹었어요. 그렇게 지금 딸애를 갖게 되었고요.
하지만 이게 웬걸요. 막상 애를 갖고 나니까 어머님이 도와주시긴 뭘 도와주시나요? 입덧이라도 하면 그걸 가지고 애 가졌다가 유세하냐? 생색내지 말라 별소리를 다 하시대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애도 예뻐해주질 않으시니 그게 그렇게 서운하더라니까요. 저희 애 첫돌 때요. 금반지까지는 기대도 안 했습니다만 어쩜 양말 한 짝도 안 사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 저라고 시댁에 돈을 쓰고 싶지가 않더라고요. 그런데 올해 초였습니다. 어머님이 집에서 밥이나 같이 먹게 오라고 해서 갔거든요. 그런데 신우네도 와 있더라고요. 신우는 남편보다 2살 어리고 저희 결혼한 다음해에 결혼을 했어요. 애는 아직 없고요. 아무튼 그런 상황에서 어머님이 뜻밖의 이야기를 꺼내셨습니다. 어머님 아버님이랑 신우네랑 합가를 하기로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을 리모델링을 해야 한다는데 그 돈을 저희더러 좀 보태라고 하시는 게 아니겠어요? 황당했지요. 보아하니 신우네가 들어와서 산다고 하니까 리모델링 이야기가 나온 것 같은데 그걸 그러면 신우네외가 보태야지 왜 저희가 보태나 싶어서요. 그리고 막말로 돈이 있어야 그것도 뭐 보태드리던지 하지 저희도 여유가 없이 빠듯했거든요. 그래서 어머님께 죄송하다 그럴 만한 돈이 없다고 일단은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니들 얼마 전에 자동차 계약했다 하지 않았냐면서 그 이야기를 꺼내시는 거예요. 사실 남편이 타던 차는 남편이 직장에 들어가자마자 샀던 차라 10년도 더 된 차였고 제가 타던 차도 7년이 넘은 차였습니다. 그런데 이제 애를 데리고 어디라도 가려니까 이 차고 저 차고 불안해서 태울 수가 있어야 말이지요. 그래서 조금 무리한다 싶기는 했지만 가족용 SUV를 한 대 계약을 하긴 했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저희더러 지들 차 살 돈은 있고 당신 리모델링 비는 못 내주냐면서 얼마나 짜증을 내시던지. 신우 남편도 있는 자리라서 제가 더 세게 나가지는 못했지만 저렇게 막무가내일 수가 있나 싶더라니까요. 그래도 결국은 어쨌든 돈이 없으니 리모델링비는 못 해드렸어요. 듣자 하니 신혼의 집 팔고 빚 갚고 얼마 남았던 모양이라 그 돈으로 하기로 했다더군요. 이건 여담이지만 신혼애가 어머님네 들어가서 살게 된 게 신우가 신우 남편 몰래 동네 여자들한테 거짓말을 치고 돈을 빌려다 쓴 모양이 돼요. 남의 돈으로 주식도 하고 여행도 다니고 솔직히 신우 남편이 정말 몰랐을까 싶기도 한데 아무튼 꼬리가 길면 밟힌다고 그러고 다니는 걸 신우한테 돈을 빌려준 몇몇 여자들이 수상쩍게 생각하곤 경찰에 신고를 했나 봅니다. 그래서 합의를 해야 하네 어쩌네 그러면서 일이 커져가지고 집까지 팔게 된 거지요. 그나마 집이라도 한 채 있었으니 망정이지. 그리고 저희 어머님도 대단하다 싶은 게 그런 와중에도 남는 돈으로 리모델링을 강행하시더라니까요.
그런데 리모델링을 시작할 무렵 어머님이 저희랑 상의도 없이 저희 집에 아버님이랑 오셨더라고요. 그리고는 공사기간 동안 가 있을 곳이 없으니 당연한 거 아니냐면서 저희 집에 한 달 정도 계시겠다는 게 아니겠어요? 어이가 없었지요. 어머님 댁에서 5분 남짓한 거리에 이모님 혼자 살고 계시거든요. 뭐 아버님 입장에서야 처제인 이모님보다는 아들 집이 편하셔서 그러실 수도 있지만 아무튼 여러 가지로 저도 날이 서더라고요. 그런데 이미 짐까지 싸들고 오신 분들한테 안 된다고 할 수도 없고 남편도 자기도 몰랐다면서 미안하다고 하대요. 그래서 유야무야 같이 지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말해 뭐 하겠어요. 한 달이 1년처럼 길고 고역이었습니다. 어머님이 계신다고 저나 남편의 일상이 조금 편해지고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저는 집에서 7시에는 나가야 제 시간에 출근을 할 수 있었는데 어머님이 아침을 차려달라고 하질 않으시나 화장실도 하나뿐인데 그걸 차지하고 안 나오시고 정말 일부러 저러시나 싶을 정도로 아침부터 사사건건 사람 환장하게 하시더라고요. 게다가 아이도 전혀 봐주시려 하지 않으셔서 남편이 등하원을 시키는 건 여전했습니다. 그래도 남편은 자기 부모님이라 그런지 어떻게든 이해하려 하는 눈치였지만 막말로 저는 피 한 방울 안 섞인 남이었으니 불편할수록 싫은 마음이 그게 달하더라니까요. 그래도 시간이 흘러서 어머님 아버님은 리모델링을 마친 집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이제 다 끝났다. 숨 좀 쉬겠구나. 그게 제 머릿속에 처음 든 생각이었어요. 그런데 끝이 아니더라고요. 지난주 초였어요. 어머님 아버님이 연락도 없이 저희 집에 또 오셨더라고요. 일단 집 안으로 모셨더니 어머님이 찬물 한 잔을 그대로 들이키시고는 다음 주쯤에 저희 집으로 이사를 오시겠다는 겁니다. 일단 작은 방이 비었지 않냐면서 거기서 당분간 생활을 하셔야겠다나요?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어서 갑자기 그게 무슨 말씀이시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하시는 말씀이 신우 남편 쪽에서 난리가 났다는 거예요. 알고 보니 신우네가 살던 아파트는 신우 남편이 해온 것이었는데 그걸 홀랑 팔아먹어가지고 그쪽 사돈들이 화가 단단히 났다나요. 게다가 데릴사위까지 하게 생겼다면서 이혼을 시킨 애만의 집안이 다 뒤집어졌던 거지요. 그러니 어쩌겠냐면서 당신 딸 이혼녀 안 만들려면 일단 당신 아파트를 신우네한테 줘야 될 것 같다고. 그래서 당분간 저희랑 사셔야겠답니다. 제가 그건 말도 안 된다고 했어요. 신우가 사고를 쳐서 이 사단이 난 건데 왜 제가 피해를 봐야 하냐고요. 그러자 어머님께선 저더러 시부모랑 사는 게 피해를 보는 거냐면서 제 말꼬리를 잡고 늘어지셨습니다. 저더러 그렇게 안 봤는데 아주 못돼 처먹었다면서 가족끼리 서로 돕는 거지. 너는 그런 것도 안 배웠냐고요. 저라고 할 말이 없었겠어요? 어머님은 저희 뭐 도와주셨냐고 물었습니다. 하다못해 저희 집에 계시는 동안 저희 애 등하원 한 번 안 해주시고 애 옷 한 번 갈아입혀 주신 적 없지 않냐고요.
그렇다고 뭐 살림을 도와주셨어요. 반찬 하나를 해주셨어요. 계시는 동안 상전 노름만 제대로 하고 가셨잖아요. 그런데 어떤 며느리가 좋다고 합가를 한다 들겠냐고 아주 생각나는 대로 막 따지고 들었네요. 그러자 옆에 있던 남편이 말이 너무 심한 거 아니냐며 저를 막더라고요. 솔직히 남편이라도 확실히 제 편을 들어줬다면 제가 그래도 화가 그렇게까지 나진 않았을 것 같아요. 그런데 남편이 저를 가로막는 순간 왜 시쳇말로 눈 돌아간다고 하잖아요. 제가 딱 그랬습니다. 남편더러 그러면 당신 혼자서 모시고 살든 말든 알아서 하라고요. 사위나 그쪽 사돈은 무섭고 나는 뭐 밟으면 찍소리도 못하고 납작 엎드릴 줄 알았냐고, 내가 호구냐고 소리를 질렀지요. 그리고는 남편더러 당장 이 집 부동산에 내놓을 거라 했습니다. 아파트 계약 당시 대출을 제 이름으로 받으면서 명의도 제 이름으로 했는데 어휴 지금도 그때를 생각하면 천만 다행이다 싶어요. 아무튼 이후로도 남편은 계속해서 저더러 말을 가려서 하라면서 어쩌고저쩌고 아주 난리도 아니대요. 결국 듣다 못한 제가 먼저 이혼하자는 초강수를 뒀습니다. 그러자 남편이 콧방귀를 뀌더라고요. 그리고는 한다는 소리가 그럼 저더러 애는 못 보고 살 줄 알라는 거예요. 시부모 모시기 싫어서 이혼하겠다 나서는 주제에 설마 애 욕심을 낼 건 아니지 그러면서 저더러 며느리로서 자격도 없고 엄마로서도 자격도 없다나요. 그래서 그러라 했습니다. 솔직히 정말로 애를 안 보고 살 자신은 없었지만 평소에 제가 딸이라면 사족을 못 쓰는 걸 아는 남편이었으니 딸을 빌미로 저를 겁주려는 거였거든요. 그리고 제가 보인 뜻밖의 반응에 아니나 다를까 남편이 꽤나 당황한 눈치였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양육권이고 친권이고 당신이 다 가지고 어머님 아버님 잘 모시고 자식 노릇하며 살라 했어요. 나는 대신 이 집만 있으면 된다고요. 그러자 어머님도 이게 아닌데 싶으셨는지 한 발 물러나시면서 딸이고 아들이고 다 이혼하게 생겼다며 나오지도 않는 눈물을 쥐어짜시더라니까요. 저는 남편에게 어머님과 나 둘 중 하나를 선택해라 그런 소리는 안 하겠다 했습니다. 대신 어머님을 바라보고는 어머님께 신혼애한테 생긴 문제는 그쪽에서 알아서 해결하게 하시고 어머님은 어머님 집이나 잘 지키시라 했어요. 그렇게 하셔야 어머님 아들도 잘 살 수 있는 거라면서 아들 며느리가 호구가 아니라는 것 좀 알아달라 했지요. 그러자 남편도 제 말에 수긍을 하며 어머님께 별 수 없지 않느냐고 걔들 문제는 걔들더러 알아서 하라고 해. 그러대요. 그렇게 일단은 저희 집에 평화가 찾아오긴 했어요. 솔직히 얼마나 갈지는 두고 봐야 알겠지만요. 남편도 자기가 장남이다 보니 어머님 아버님을 챙겨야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순간 자기가 저에게 말을 심하게 했다며 미안하다 사과해왔습니다. 하지만 말이라는 게 한번 엎어지면 주워 담을 수 없다고 제가 받은 충격과 상처가 한 번에 괜찮아지진 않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남편이 무척 꼴보기 싫은 상황이긴 하네요. 그래도 뭐 애 아빠고 그동안 저에게 잘해왔으니 한 번 더 기회를 줄 생각입니다. 어머님은 이후로 저에게 연락은 따로 안 해오고 계세요. 그리고 시누네는 별거를 시작했다대요. 시누 남편은 자기 본가로 갔고 시누는 시누대로 어머님 아버님하고 지내고 있어요. 그래서 시누가 저나 저희 남편을 원망하는 눈치긴 한데 그거야 뭐 솔직히 그러던지 말던지 관심은 없습니다. 저는 제 가정이 소중하지 시누 가정까지 챙겨줄 여력도 없고 능력도 안 되거든요. 어떻게 끝내야 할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은 가끔은 생각보다 더 세게 나가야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는 것 같다는 거예요. 앞으로도 어머님의 억지에 휘둘리지 않고 제 가정을 지키며 살아가 보겠습니다.